가자 K2.
ここで倒れるわ。このカクテルはあなたたちに捧げます。
이래라 K2.
どうしかわいい。
수험이 안돼.
私、また消えちゃうんですか？かわいい後輩でしょ。
K2 빼고 리베롤 어때요? 리베롤 갑시다. 리베롤 가라. 라플비 너로 정했다.
このカクテルとっておき。
<laughs> 아 탱커 뚫렸어.
私、また消えちゃうんですか？
<laughs> 큰일났다. 탱커 뚫렸다. 자 갑시다. 일단 곰 친구는 뒤로 보냅시다. 링크가 없기 때문에.
ここからは一歩も引きません。
가라 전진. 앞으로 앞으로 보내고. 아니 페일이 곰탱이부터 때리고 있는 거 기분 탓인가?
させない。
안돼 우리 곰탱이 링크 하나 남았다고. 안돼 우리 곰탱이.
ここからは一歩も引きません。
곰 잡혔어. 아, 곰 잡혔어.
お前の罪を数えろ。
곰 잡혔어.
出て行きなさい。とっておき。このカクテルはあなたたちに捧げます。
お前の罪を数えろ。
아, 내 곰.
ここからは一歩も引きません。
そうは。
가라 네게브, 너만 믿는다. 넌 할 수 있어. 넌 이번에 one try로 끝낼 수 있어. 나 탄약 들면 바로 장캔.
ここから出て行き なさ
자 여러분들 이게 바로 예능. 네게브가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.
い。誰を狙おうかな。
따라라라.
ここから出て行きなさい。
역시 네게브는 강력하지.
私、また。
아, 딜러 한 명 잡혔어요.
でも、最後じゃ ないですよね。
여긴 것 같은데 지금? 비추는 데가?
誰を狙おうかな。
또 바꾸는데? 아, 그만 바꿔!
そうはさせない。
너로 정했다.
ゆるゲーはつまんないからね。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이제 탄창 두 번만 갈면 돼.
正義が漏れたのか。
딱 들면은 바로 장캔. 좋아, 예능의 성공이다.
すみません、指揮官。
딱 들면은 바로 장캔.
今回の作戦、ここまでのようです。
오케이, 넌 잡혔어. 아니, 무적으로 버티는 거 실화야? 넌 끝났어. 오케이. 4시 1분 완클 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예능이 더 세. 뭐야 이게. <laughs> 뭐야 이게.
ただいま戻りました。収穫をご覧。
예능이 더 세.
私が行くのですか？
뭐 좀 이상한데?
仕方ありませんね。
きっちり選択しないといけないわね。
네, 다 깼어요. 자, 그렇게 완클. 완클.
出身も原型もどうでもいいこと。どうせ私はただの商品だ。
Clear, clear. 아주 좋아요. 완벽하군. 훈장 하나 더 달 때가 왔군요. 좋았어. 콜라보 훈장. 자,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. 새벽 4시 마무리됐네요.